나를 좀 빼줬으면, 나 아픈데 신이 좀 빼줬으면 좋겠어. 나 아픈 거 좀 빼줬으면 좋겠어. 뭐 그렇게 얘기하는 집단이 있고, 그 다음에 인간 안에서 초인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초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걸 불교에서는 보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꾸라진 거지. 근데 열심히 지나면 용 되는 거야. 지금은 늙은 미꾸라지. 금생에는 용은 못 될 것 같고 그냥 늙은 미꾸라지. 오늘 누가 제가 논문 쓰다가 이렇게 해갖고 좀 힘들어서 이렇게 길길거리고 있는데 누가 저한테 카톡으로 꽃길만 걸으세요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황천길 걷고 있다 내가 이렇게 보냈거든. <laughs> 나 지금 황천길 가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도 지금은 그렇지만 시간이 더 경과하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면서 결국 초인이 될 거래. 그게 불교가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교는 신에게 줄 거를 주변에 나눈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그게 보시입니다. 그게 보시입니다. 그게 그래서 불교에만 있는 특징이, 저도 기독교인을 만나면 되게 재밌는 게 너네는 되게 특이한 그게 있더라. 그게 대중공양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대중공양, 그리고 책 같은 걸 했을 때 법보시. 전 법보시 해주는 분들한테 되게 감사한데, 왜 감사하냐면 안 읽어. 안 읽어. 왜냐면 눈이 안 좋아서 잘 못 읽어. 근데 그래도 저렇게 책을 냈는데 얼마라도 좀 해줘야겠다. 그게 제가 1년에 책을 몇 권씩 낼 수 있는 원동력이거든요. 예를 들어 잘 안 팔리고 그러잖아. 그러면 출판사에서 계속 안 내줘. 근데 제가 책 내자 그러면 계속 내주는 이유가 어느 정도는 거기서 뽑아줘. 기본은 깔아줘. 법보시가 기본을 깔아준다니까? 그러면 자기네들은 손해볼 일이 없으니까, 뭐 1년에 제가 보통 1년에 4권 정도를 만들려고 노력하거든요. 이것저것 합쳐가지고 한 4개 정도를 만들어야겠다. 이게 제 기본 목표예요. 요즘 내가 박사 논문 쓴다고 사실은 제대로 작업을 못하는 건데, 출판사에 넘어가 있는 것만 한 5권 넘어가 있을 거예요. 다 된 게. 근데 왜 책이 그럼 빨리 안 나오느냐? <laughs> 교정 볼 시간이 없어. 교정 볼 시간이 없어. 아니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이러는데, 교정 볼 시간. 그래서 지금 책이 좀 늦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게 불교에만 있는 문화예요. 그러니까 법보시라고 하는 문화도 그렇고 대중공양이라고 하는 문화, 그리고 이런 식의 흐름이, 그러니까는 사람을 초인을 숭배한다라는 게, 초인이 바꿔 말하면 성인이에요. 그러니까 유교에도 그런 비슷한 문화가 있는.